7월 10일 토요일 교회학교 특별새벽기도회 여섯 번째 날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391장입니다. 391장 1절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금바위 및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섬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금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아멘. 이광현 장로님, 청년부 부장님 나오셔서 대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무더위 속의 장마와 더욱 엄중해진 코로나 상황에서도 저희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고 이 시간 새벽을 깨우시사 교회학교 회복을 위한 특별 새벽 기도회로 모이게 하신 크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각 교육부서마다 열심으로 분주히 여름 사역을 준비할 시기이지만 1년 반이 지나도록 계속되고 더욱 악화되는 코로나 팬데믹 사태로 모든 것이 축소되고 취소되는 상황입니다. 저희 교사들까지도 나태하거나 두려움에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망각하고 회피하지는 않았는지 되돌아봅니다. 우리의 부족함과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하오니 저희를 불쌍히 여기시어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다시금 주님 명령 순종하여 어린 영혼을 주님께 인도하고 사랑으로 양육하는 참된 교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영아부, 유치부, 아동부, 중고등부, 청년부 등 각 교회학교 부서를 지키시어 예배와 교제가 회복되게 하시고 교역자와 교사들을 축복하시어 각 부서가 부흥되고 성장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성도 각 가정을 돌보시어 사랑과 믿음으로 하나 되어 가정예배가 회복되게 하시고 이 시대가 요구하는 교회의 사명과 비전을 깨달아 우리 면목교회가 겸손한 가운데 바르고 굳게 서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시는 위임 목사님의 귀한 말씀을 통해 저희에게 생명의 양식을 넘치게 내려주사 오늘 하루 힘차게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힘들고 어려운 시절을 살아가는 청년들의 처지와 환경을 아시는 주님께서 그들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사 친히 응답해 주시옵소서. 어려울 때마다 저희를 사랑하셔서 이끄시고 지켜주신 하나님 아버지, 끝을 알 수 없는 이 코로나 상황도 주님의 계획 아래에 있는 줄 믿습니다. 하루속히 이 사태를 종식시키시어 소중한 일상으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어렵고 힘든 가운데에도 교회학교 여름 사역 일정을 정하여 추진합니다. 모든 일정을 함께 하시어 아무 사고 없이 큰 은혜 속에 잘 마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엄중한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우리 면목교회 65주년 창립 기념 예배를 드릴 수 있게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이까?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까입니다. 성경 말씀은 여호수아 4장 15절부터 24절까지입니다. 본문의 말씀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증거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요단에서 올라오게 하라 하신지라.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에서 올라오라 하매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에서 나오며 그 발바닥으로 육지를 밟는 동시에 요단물이 본 곳으로 도로 흘러서 전과 같이 언덕에 넘쳤더라.
첫째 달 10일에 백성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갈에 진침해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12돌을 길갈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이까 하거든 너희는 너희의 자손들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음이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신 것과 같았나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아멘. 묵상을 위한 질문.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넌 후 돌들을 길갈에 세운 이유는 무엇입니까? 깊은 묵상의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은 기념비를 세우는 이야기로 되어 있습니다. 기념비, 무엇을 기념하는 돌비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에 요단강을 건너서 가야 했습니다. 이때 요단 강물이 끊기고 마른 땅이 되었을 때 건너갔습니다. 강물이 끊긴다. 그것도 서서히 끊긴 게 아닙니다. 법궤를 맨 제사장들이 흐르는 강물에 발을 내디뎠을 때에 강물이 끊겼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기적입니다. 이 기적을 체험하고 난 다음에 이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12지파가 12개의 돌을 들고 길갈로 와서 세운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입성을 축하하는 기념비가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기념비가 되겠습니다.
나중에 훗날에 이 12개의 돌들 여기에 왜 서 있는 것입니까? 12개인데 그것도 모양도 일정한데 이렇게 간격을 맞춰서 세워진 것은 누가 세웠다는 뜻인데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된 것이냐고 그때에 가르쳐 주라는 거죠. 이것은 요단강을 건널 때에 그 강물이 끊기고 말랐던 일이 있었다고. 그래서 편안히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올 수 있었다고 이것을 가르쳐 주라고 합니다. 애굽 땅을 빠져나와 홍해를 건넜을 때에도 마른 땅으로 건넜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도 요단강을 건널 때에 마른 땅으로 건너갔다. 이것을 가르쳐 주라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 어떠한 역경이 있다 하더라도 주저하지 아니하고 발을 내디디면 그 역경을 물리쳐 주신다고. 그러니 주저앉지 말라고, 뒤돌아서지 말라고, 하나님이 가라시면 가라고, 길이 열린다고 이것을 가르쳐 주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까닭은 무엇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까? 24절입니다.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기념비, 물론 옛적 일을 기념하는 건데 이 모든 일을 하나님이 해주셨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경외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 기념비를 세워두었다고 이것을 가르쳐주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길갈의 기념비는 교보재입니다. 교육을 위해 사용되는 보조재료인 것입니다. 따라서 기념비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기념비가 나타내는 의미가 중요한 것입니다. 길갈의 기념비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기념비를 볼 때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기억하고 기념하라는 것입니다.
여기 앞에 강단의 십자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자가 자체가 중요한 것 아닙니다. 사실상 이 십자가 로마 제국이 사형시킬 때에 사용했던 사형 형틀입니다. 죽음의 도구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해 주겠습니까? 구원의 상징이다. 십자가 자체를 우리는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십자가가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23절이에요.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아무리 죄인이라 하더라도 어쨌든 사람을 죽이는 사형도구, 이게 십자가이고 따라서 십자가는 끔찍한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거리껴 했다. 헬라인들은 미련스럽게 생각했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강단에다가 십자가를 걸어놓은 까닭은 무엇입니까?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십자가 자체는 끔찍한 것이지만 이 십자가를 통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었다고. 십자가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구원의 상징이다. 그래서 십자가를 바라보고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라고 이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십자가 사형 형틀이지만 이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았기에 그 의미를 생각하고 예수님의 십자가 달린 그 사건을 기억하고 기념하라고 그래서 십자가를 달아놓은 것입니다.
의미가 중요하지만 이 중요한 의미 나 혼자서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이 중요한 의미를 가르쳐야 합니다. 가르치는 사람이 있어야 배울 수 있는 것이요. 배워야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교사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교회학교 여름사역을 앞두고 특별 새벽기도 하고 있어요. 교사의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그런데 우리 교회가 회의하고 결정하기 전에 이미 결정되어져 내려온 것이니까 교회학교 못합니다. 예, 못합니다. 주일날 그래도 모여가지고 못합니다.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애들을 교회에 오게 해서도 안 됩니다. 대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문 닫습니다. 이번 주일까지가 끝입니다. 대면 예배 전격 금지입니다. 온라인 예배만 할 수 있습니다. 여름 사역 나가는 거 힘들죠. 교회 안에서 해보겠다. 그것도 이제 어렵게 됐습니다. 답답하죠. 예. 어쨌든 그래도 감사한 것은 이번 주일까지만이라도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문 닫습니다. 이런 때가 온다는 겁니다. 작년 이맘때 그랬었는데 그래도 제한적으로나마 교회 나올 수 있었고 우리는 본당이 크니까 별 문제 없었고, 그러나 또다시 이번 주일만 지나면 문 닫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렸죠. 이게 끝난 거 아니라고. 다시 온다고. 주사 맞았다고 쉽게 생각하지 마시라고. 또 문제 생길 거라고. 조심하셔야 된다고. 주사 맞았다고 마스크 벗고 다녀도 된다. 어째도 된다. 집합금지 푼다. 그건 며칠 됐습니까? 홀딱 문 닫고 다 그만두게 하지 않았습니까?
이 코로나 사태 이거 안 끝납니다. 하나님 주셨기 때문에 완악한 인간들을 치시는 겁니다. 회개는 안 하고 어떻게든 벗어나 보려고 아둥바둥 대고 있죠. 안 됩니다. 점점 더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고 있죠. 예. 예루살렘 성전 거기서 예배 드렸을 때 좋았는데 제대로 안 드렸죠. 박살나고 난 다음에 바빌론 가가지고 그때가 좋았었는데 해봤자 뭐하겠습니까? 이미 성전은 박살났는데. 있을 때 잘하라고 하는 말씀이 있죠. 근데 있을 때 안 하잖아. 여러분 성경학교 힘들었지, 정신없었지, 안 하게 되니까 또 마음이 또 달라지지. 주어졌을 때에 잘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래도 감사한 것은 뭐 아이들하고 함께 뒹굴지 못하지만 그래도 온라인으로 할 수 있다는 거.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지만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고 그 역사하심을 가르치는 거예요. 근데 이제까지는 뭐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함께 뭐 놀면서 그렇게 가르쳤겠지만, 근데 문제는 그것 때문에 부차적인 때문에 정신이 거기에 팔려 있어. 정작 말씀은 온데간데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아 재밌었다 하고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아이들 경우에 뭐 재밌었으니까. 뭐 그것도 좋은 일이지만 중요한 것은 말씀은 온데간데 없고 딴 데 정신이 팔려 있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어른도 마찬가지예요. 구역 예배 드리라 그러면 예배 드린 것은 온데간데 없고 먹고 이야기하고 떠들었던 것만 머릿속에 남아 있습니다. 이게 아니지. 온라인으로 한다는 거 진짜 말씀밖에 없습니다. 말씀을 잘 전달해야 됩니다. 뭐 어쩌겠습니까? 기도로 준비하고 영상을 통해 가지고 말씀을 전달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의 상황이 부정적인 상황이라기보다는 온전히 말씀만 전할 수 있는 상황이로구나. 행사 잔뜩 해가지고 애들 즐겁게 해가지고 뭐 신나게 그러한 여러분 성경학교는 될 수 없을지라도 말씀만 온전히 오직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로구나. 감사하고 아이들을 어떻게든 온라인으로 나오도록 만들고 그 아이들에게 말씀을 잘 전달해야 됩니다. 학교에서도 온라인 수업하죠.
온라인 수업하는 교사, 교수들 골치 아픕니다. 왜냐하면 뭐 대면 수업할 때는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슬슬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온라인으로 하면 못해요. 완전히 강의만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2시간 할 수 있는 분량인데 온라인으로 하면 1시간밖에 못합니다. 심지어 뭐 30분도 못한다고 하는 그런 말도 있습니다. 그만큼 온라인으로 한다는 거 쉽게 생각하지 마시고 더 열심히 준비하시고, 아, 이것이 말씀을 온전히 전하라는 그런 하나님의 뜻이로구나 생각하고 기쁘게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기독교는 모든 것이 다 상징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 상징을 말씀을 통해서 전달해야 됩니다. 가르치는 자의 말입니다. 인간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전해야 됩니다. 내가 인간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은 다 힘들었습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이 그랬고 신약의 제자들이 그랬습니다. 그런 삶을 여러분들이 이어받고 있는 겁니다. 진짜 열심히 기도하시고 말씀 준비 잘 하시고 그 말씀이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잘 전하시는 교사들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의 상황이 절대로 부정적인 것으로 보지 마시고 잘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작년도 마찬가지예요. 성경 공부하라고 줌으로 좀 제발 좀 하시라고 해도 아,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이제 어떻게 하실 겁니까? 끝내실 겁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어떻게든 말씀 붙잡고 살아남아야지. 말씀이 희망인데 결국 교회 문 닫고 이제 교회 못 나오게 되고 예배도 온라인 들어야 되고 답답하고 뭐 전화로 이 말 저말 하겠습니까? 성경 말씀 가지고 성경 공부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제발 줌으로 하시라고. 안 하잖아요. 너는 떠들어라. 나는 못하겠다. 어쩌자는 겁니까? 신앙 지켜나간다는 거 여러분이 수고 애쓰셔야 됩니다. 사단 마귀는 끊임없이 흔들대고 있습니다. 그때에 나가야지 주저앉으시겠습니까? 홍해가 흘러넘쳐도 출렁대도 요단강이 흘러넘쳐도 나가라 하면 나가야지 발 디디고 주저앉으시겠습니까? 뒤돌아서시겠습니까? 나가셔야 됩니다. 장년들은 조별성경 공부 어떻게든 줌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교회 학교 온라인이지만 에이 뭐 못하게 됐네 하고 포기할 것이 아니라 진짜 온라인으로 준비 잘 하셔야 됩니다. 뭐 실시간으로 하는 거 중요하지만 미리 그 전에 완벽하게 그 영상 다 제작하시고 아이들 연락해가지고 들어오게 하시고 끝나고 난 다음에 그 아이들 어떻게 말씀 잘 들었는지 영상통화하시든 줌을 하시든 해가지고 확인하시고 그 아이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이 험난한 때에 신앙생활하기 힘든 때에 여러분들 수고하고 애써서 세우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이 맡은 달란트를 잘 활용하고 그렇게 했을 때에 30, 60배, 100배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것이고 그랬을 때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칭찬을 받기 위해서 그 상급 받기 위해서 어려운 상황이고 힘든 상황이지만 포기하지 마시고 더 열심히 직분을 감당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입니다. 적혀져 있는 기도, 청년부 거 토요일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1번 예배를 통해 삶의 회복이 일어나게 하시고 매일 삶 속에서 말씀으로 승리하게 하소서. 2번 직장과 학업과 여러 가지 바쁜 일상 속에서도 기도의 자리를 놓치지 않는 청년부가 되게 하소서. 3번 진로, 취업, 만남 등의 인생의 중요한 결정 가운데 있는 청년들이 예수님 안에서 참된 삶의 방향을 찾게 하소서. 4번 세워주신 교역자, 부장, 리더들에게 성령 충만함으로 능력과 지혜를 더해 주셔서 청년부의 부흥을 위해 귀하게 사용되게 하소서. 예, 기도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청년부원들이 또한 교회학교 교사들입니다. 우리 청년들 붙잡아 주옵시고 사단 마귀가 우리 청년부 흔들지 않도록 다 막아주시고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기도서 뚫고 나가고 청년부를 든든히 세워나가고 또한 교회학교를 든든히 세워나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주여 붙잡아 주옵시고 돌보아 주옵소서. 코로나로 인해서 이번 주만 예배드리고 또다시 교회 문을 닫게 됩니다. 답답한 가운데 있지만 오직 말씀에만 집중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뜻이라 여기고 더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속한 시일에 이 코로나 사태 진정되고 다시 저희들 기쁜 마음으로 함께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온라인으로 성공부, 여름 성경학교, 여름 수련회 진행해야 되는 우리 교회 학교 주여 붙잡아 주옵시고 더 말씀에 집중하고 기도함으로써 든든히 교회 학교를 세워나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주여 돌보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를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각자 기도하시겠습니다.